아, 일단은 축하로 시작해
그렇죠.
네.
봅니다.
축하하는 이유는 비밀이에요.
이제 우리 차차 나올 건데 이제 다 힌트는 유부녀다.
아, <laughs> 차차 나올 거예요.
다 우리가 이제 처음에는 그쵸?
언니 힌트가 아닌 것 같은데요? 정답 아니에요, 그냥?
<laughs> 정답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아,
결혼 누구와 해야 하나.
아,
요새 너무 감동받은 게 그 연예인 이시연님이
음,
네.
음.
박나래님한테 한 조언이 너무 감명 깊은 거야.
뭐예요?
뭐예요?
저장해놨잖아. 결혼을 하려면 포기해야 되는 것들이 있다.
음. 아, 그쵸.
포기하지 못한다면 결혼을 할 생각 말아라. 그러니까 박나래한테 그런 조언을 해주는 거야.
음,
왜냐면 박나래의 그 이미지를 보면
포기가 뭐예요? 박날 포기. 어, 어.
음.
너무 노는 거 좋아하시고 막 친구들 막 불러서 노는 좋아하시고 그걸 포기할 수 있냐 물어보더라고.
그쵸. 술 좋아하고,
근데 그때
아,
아, 음,
박나래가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거 좋아하는 사람 만나면 안 돼?
중요하지.
그렇게 물어봐.
음,
근데 나도 사실 그렇게 생각했어.
음,
음,
음.
그 배우자를 만날 때, 아, 뭘 날 바꿔.
음,
잘 맞는 사람 만나면 되지라고 생각했어.
음.
근데 딱 이시연 배우님이 그러시더라고. 그거를 바꾸지 않는 사람, 결혼 전과 후가 달라지지 않는 사람은 난 별로 같아.
아,
아, 맞는 말이네.
근데 이게
어,
음,
바뀌어야만 하는 순간들이 오잖아요.
맞아요.
무조건 오죠.
정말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네요.
이게 결혼해보고 결혼 준비를 해보니까 훨씬 더 많이, 이게 결혼 아직 안 하시는 분들, 준비 안 하시는 분들은 뭔 말인지 모를 거야.
해보면 진짜 맞아요.
왜 바뀌어야 돼?
맞아.
음,
바뀔 수밖에 없어.
근데 왜냐면 바뀔 수밖에 없고 그 바뀜을 받아들이려야 하는 순간이 와. 근데
음,
음,
그때 나를 안 바뀌고 고집한다?
그쵸, 그쵸.
그럼 사실 거기서부터 트러블이 엄청나거든.
음, 갈등이 좀 생기죠.
살 수가 없죠, 같이.
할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너무 그 조언이 너무 와닿아서 일단 그런 거 한번 보셔라.
음,
아, 영상에서 영상을 추천하는 거지, 지금.
음,
그거 한번 보시면서,
근데 진짜, 진짜 중요한 말이에요.
음,
배우자가 전과 후가 바뀔 수 있는, 그리고 나를 먼저 돌아보라는 소리였어, 그게.
음,
음,
내가 무언가를 포기하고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느냐. 그걸 먼저 보라는 소리로 나는 느껴졌기 때문에 그거
음.
맞아.
한번 보셔라. 왜냐면 나도 나 스스로를 놓지 않았다고 생각했지만 변해야 될 게 많더라고. 나는 정리 잘 안 해요.
많아.
근데 그게 큰일 일이더라고. <laughs>
아, 지금 그러면은 이제 결혼을 준비하면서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럼 네네.
아, 내가 좀 정리를 해야 된다.
네네네. 네네. 정리를 좀 해야 한다. 그리고 나는 연애하면서 막 나 스스로를 너무나 보이는 스타일이었어요.
어? 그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이죠?
그냥 날것 그대로.
아,
성격? 성격?
네, 성격이고 외모고, 내 메이크업이고 뭐고, 메이크업을 하고 만나야 된다.
메이크업?
그럼 난 안 만나고 만나. 난 그냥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음,
그러나 어느 정도 그런 것도 필요하다는 것을
음,
음.
느껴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수중이도 변하고 있네.
굉장히 지금 깨달은 게 많네요?
어.
해봐라.
지금 이게 따끈따끈해서 그래요.
여기 이제 1, 2년 지나면, 어,
왜냐면 지금 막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맞아.
어,
사실 준비하면서 맞출 게
맞춰가는 맞아.
맞아.
맞춰가는 맞아요.
많잖아요.
근데 맞추고 나서는 뭐가 또 중요할까?
맞아요. 이게 사실 많이 안 싸웠어요.
음,
연애할 때,
연애할 때 거의 싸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우리는 이제 결혼해서도 사실 갈등이 그렇게 많진
음,
어, 어.
않겠구나. 근데 막 크진 않은데 완전 초반에 한 달이 되기 전에 그 전보다는 훨씬 큰
음,
음,
갈등.
다툼이
어,
오,
생긴 거예요.
어,
작은 것들로.
아주 왜 작은 걸로 이 갈등이 생긴다는지를 이제 이해하게 된 거예요.
음, 와, 아,
지금 기억도 안 납니다.
아, 그만큼.
이유가 뭐였는지도.
그 감정만 기억난다.
감정만 기억나요.
아,
그걸 이해하게 됐어요. 이게 싸우면은, 부부는 싸우면 이게 쉽지가 않다. 빨리 풀어야 된다. 왜냐면 갈 데가 없기 때문이다. 맞아.
아하.
밥을 먹다가 싸웁니다.
음,
먹다가 싸우는데요. 갈 데가 없습니다.
다 먹고 방에 같이 들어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요? 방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방으로 들어갔거든요. 남편은 식탁 위에 앉아 있었어요. 더 이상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음,
<laughs> 그게 기억이 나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시기를 이제 조금 지났거든요.
아하. 음?
그 시기를 어떻게 지났냐를 생각해보면은 말을 예쁘게 해야 돼요.
맞아. 말을 서로 말을 예쁘게 해야 된다.
진짜 말을 예쁘게 해야 돼요.
아.
맞아.
그 싸움 이후에는 저희가 거기까지 안 갑니다.
음,
아하.
왜냐면은 그 포인트를 이미 찍었기 때문에 그걸 가기 전에 방지하려고 계속 서로 방지턱을 두는 거죠.
음, 음,
아. 근데
왜냐면 요 말 하면은 속도가 올라간다.
중요해. 음, 음, 중요하다.
이거 되게 노력이다.
엄청 노력을 하는 거예요. 나도 노력하고, 그리고 그거를 깨닫게 됐어요.
음,
내가 지금 이걸 노력하고 있어 라고 딱 드는 순간, 아니야, 저 사람도 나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야.
쟤는 아니야? 저분은 뭐해가 아니라 저분도 노력하고 있구나로 되는구나.
지금 너무 찐빠는 그거를 계속 나한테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
어,
저 사람한테 주입시키면 안 되고 <laughs> 나한테 계속 주입을 시키는 거예요.
음.
나 지금 불현듯 떠오르는 명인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계속 명인?
어, 뭐예요?
아, 그래요? 뭐예요?
그 이혼 숙려 캠프의 그 호랑이 상담 선생님 아시죠?
어, 이호 선생님?
아우, 나 너무 좋아요. 나 너무 좋아요.
우와, 알려주세요.
그분께서 그 얘기를 하셨어요.
나 너무 좋아합니다.
네.
진심은 그렇게 많지 않다.
음.
다 연기하는 거래요.
아,
맞아요.
지금 이게 그거 아니에요?
맞아. 주입시켜야 돼.
아,
나한테도.
다 좋게 말하려고 연기하고 노력하는 거잖아.
아,
맞아요.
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셨거든.
그래, 맞아.
나는 이
우리도 그러잖아, 애들한테도.
어,
머릿속에서 또 다른 자아가 계속 나한테 말하게 해요. 너만
그렇군요.
그래.
노력하니? 저 사람도 노력하고 있어.
맞아. 노력이 필요해서.
약간 그거를 계속 나한테 질문을 하게 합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아이가 생긴
아,
와, 제일 궁금하거든요, 사실.
후에는 와, 이건 너무 진짜
왜냐면 아기가
아.
너무 힘들잖아.
생기면 사실 힘들죠. 예민해지고 부부가 너무 힘들거든요.
어, 맞아요. 저는 약간 제가 요 근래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가 이런 고민을 했어요.
어때요? 응.
언니, 육아하면 돈이 얼마나 들어? 그 얘기를 하면서 아, 이제 결혼할 사람이 있는데 뭐 어떻고 어떻고 얘기를 하면서 나한테 이것저것 물어봐. 그래서 그냥 저는 뭐 돌아와서 생각해 보니까 친구한테 그냥 얘기한 게 가치관이 맞아야 된다.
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음,
아, 그러니까 돈이 많고 적고를 얘기하기 전에.
가치관이다. 네, 그냥 이 얘기했어요. 가치관이 맞으면 서로 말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냥 말을 해. 난 그냥 말한 건데 이 사람은 뭐 화를 내.
음.
난 이해를 못해. 왜 그런 거지?
아,
아, 어,
포인트를 못 잡겠는 거야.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배우자면 진짜 큰일 나잖아요.
어,
그러니까 서로의 버튼을 누르지, 자연스럽게 누르지 않는 거야.
어.
왜냐 가치관이 맞으니까.
아,
내
어.
노력하지 않아도 버튼을 누르지 않게 되는 거군요.
않아도, 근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노력한다는 것 자체도 가치관이 맞는 거야. 왜냐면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관계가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왜냐면 노력을 한다는 걸 어느 정도 인지하고 이 사람들이 얘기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 얘기는 평상시에 일상적인 대화에서는 그 버튼이 안 눌려진다는 건데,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그것조차 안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서로 해결이 안 돼.
맞아. 어,
나는 그냥 말한 건데 왜 나한테 화를 내?
어,
이 사람은 막 화를 내. 이것 때문에.
어, 어.
난 이해를 못 해. 그 관계는 악순환 되는 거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틀로 제일 중요한 건 가치관인 것 같아요.
맞네.
가치관이 서로 맞으면 이게 노력으로 다 해결되고, 말 하나에도 평상시에 우리가 말하는 것도 그 사람의 반응이 어느 정도 예상되니까 막 얘기가 되고 이해가 되면서 막 티키타카가
음, 예상이 되지. 어, 어.
티키타카라고 하죠, 그게.
되는데, 근데 그 가치관이 안 맞은데 애를 낳는다?
어.
애를 낳으면 더 예민해져요. 그럼 해결이 안 돼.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진짜 그건 진짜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친구한테 들었을 때 우선 돈이 문제가 아니다.
아.
그냥 너의 가치관이 이 남자랑 맞는지를 해라. 이 가치관 안에는 서로 더러운 정도 돼 있고 깨끗하고 더러운 정도.
음,
엄청나게 많잖아요.
용이 되는.
그 들어가는
음.
그것도 포함되어 있고, 가족 관계에서도 우리가 어릴 때부터 쌓아왔던 무의식적으로 배운 그
게.
애정의 정도나, 어.
애정의 정도, 그것도 어느 정도 가치관이 들어가고, 사실
어, 맞아.
음.
돈도 가치관이 들어가요.
그럼요, 그럼요.
어, 그쵸, 맞아요.
왜냐하면
크죠.
맞아요.
어떤 사람은 돈이 엄청 많아야 돼. 어떤 사람은 이 정도도 만족해.
어, 맞아. 어, 어, 어,
우리는
어, 맞아요,
어.
이 정도로 만족해서 서로 같이 살아갈 수
맞아.
어, 어, 어.
있어. 이런 거 있잖아요. 돈도 아껴 쓰는 것도 어느 정도 맞고. 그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살아왔던 환경 안에서 다 포함된 가치관이잖아요.
맞아요.
난 이 가치관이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안 맞으면 결혼해서 신혼은 그냥 지낼 수 있어.
<gasps>
근데 애기 낳는다? 파국이에요.
어, 진짜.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선생님 포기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내 가치관에 이 사람이랑 안 맞아. 나도 알아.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내가 갖고 싶은 장점을 갖고 있어.
음,
아,
그럼 나는 이 사람을 맞추기 내가 포기해야 돼.
음,
어, 그 말, 얻어야 되니까.
아, 조금 안 맞더라도 내가 이거를 얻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배우자를 선택할 때, 내가 감당이 되는 장점을 갖고 있다면 상관은 없다.
음. 그래.
대신에 생각보다 살아가면서 이 가치관이 안 맞으면
아,
어렵다.
너무 어렵다. 근데 이거를 사실 다 경험이잖아요, 사람은.
음, 맞아요.
맞아.
결혼하기 전에 모르는 것
음,
내가 포기했다 생각한다?
같더라고.
나 포기 안 했다?
어, 맞아요.
어, 그게 쉽지 않아.
맞아요.
나 생각 안 한다 생각했는데 나 생각하고 있다?
그게 가장 결혼하고 나서 가장 크게 번집니다.
그럴 수 있어. 싸우는.
네, 그리고 아기가 나면 더 번집니다.
어.
저 여기 못 나갔다고 했죠. 그래서 저는
어떡해.
맞아.
집을 나갔어요. 너무 화가 나서.
아, 연애 때 그런 정도의, 봐봐요.
경험 한 번도 없어요.
그래,
이렇다니까요.
커져.
커져.
나도 모르게 너무 화가 나서
어,
그래.
남편 싸운 적이 없는데 아기를 키우면 서로 예민한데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우리가 남편분을 알거든.
나도 알거든. 맞아.
너무 착한 분이거든.
우리가 알거든. 맞아요. 그래서 갈등이 있을 게 있나?
순하고.
이 정도거든요.
어, 나도 그랬는데.
근데, 그니까요.
아기 나면 달라진다.
이게.
그래, 맞아.
그러니까 사람이 변한다기보다는 그 상황이 힘드니까.
어, 상황.
예민해지고.
그래서 저는 가치관도 맞고 두 번째, 해결 방법이 서로 맞는 사람들을 만나라.
어.
맞아. 누구는 회피하고 누구는 바로 풀어야 되고.
어, 해결 방법이 맞는
맞아.
아,
사람이면 무슨 문제가 생겨도 둘이 그 방법으로 딱 맞으니까 잘 해결이
음,
음,
돼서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해결
음,
음,
방법이 안 맞는 사람이라면 연애 때 다 좋아. 근데 해결 방법이 안 맞아.
음,
진지하게 고민해봐라.
음.
맞아.
음, 결혼 전.
언제만 고민할 수 있냐면, 연애할 때 고민하는 게, 아니, 물론 그럴 수 있지만, 제일 좋다.
연애할 때,
연애할 때
맞아.
저는 연애할 때 게 제일 좋다.
고민하는 게.
그리고 여기서 조언 하나를 조금 첨가하자면, 저는 이 해결 방법을 되게 잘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내 생각보다 해결이 어려운 문제들이 닥칠 때가 있었어.
맞아.
근데 그럴 때 그냥 포기하기보단 난 너무 사랑해서 그랬나 봐.
멋있는 말이다.
아, 아, 아,
찾았어. 문제 해결 방법들을. 그러니까 나와 있는 서적들이 많아요.
어,
음.
책도 찾아보고 유튜브도 찾아보면서 아, 이렇게 얘기도 해볼 수 있구나. 아, 이렇게 내 마음을 전달해 볼 수도 있구나. 이렇게 뭘 해볼 수도 있구나. 근데 이건 사실 이 연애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그 기나긴 연애에서 내가 여러 가지 방법을 썼을 때 가장 좋았던 방법들을 내가 채택했겠죠.
음, 음,
그러나 지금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뭐 하나를 내가 고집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음. 맞아.
항상 조금 맞춰 나가려고 노력하고 좀 무언가 포기할 게 생긴다면 포기할 수도 있는 만큼의 사랑.
음, 음.
그것이 중요한 거 아닌가. 사랑해요.
사랑하는 사람 만나세요.